네, 오늘 하반기 첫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태양과 지구의 움직임을 중심으로 하루를 24시간으로 또 1년을 365일로 나누었습니다. 또 달의 움직임을 중심으로 1년을 12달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정한 날이나 특정한 시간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그 시간이나 그 날은 좀 특별한 방식으로 맞이하고 보냅니다. 예를 들면 새해 첫날, 또 새해 마지막 날은 좀 다른 날과 다르게 보냅니다. 오늘 하반기 첫 주일도 지난 반년을 돌아보고 또 남은 반년을 내다보는 그런 시간으로 삼습니다. 7일마다 맞이하는 주일도 우리가 특별한 날로 여기고 이날에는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립니다. 모든 날이 다 같은 날인데 그렇게 특정한 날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만, 모든 날을 다 똑같이 살면 우리 인생이 지루해지거나 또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그냥 살던 대로 똑같이 살면 우리 인생이 그냥 허망하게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또 매달, 매해 그리고 특별한 시간에 잠시 멈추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새로운 출발을 해야 우리 인생이 의미를 찾고 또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반기 첫 주일도 여러분들이 그러한 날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대나무는 참 빠르게 성장하는 나무입니다. 어떤 대나무는 하루에 90cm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대나무에는 이제 울퉁불퉁한 그 마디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마디 덕분에 대나무가 크게 성장하고 또 쉽게 휘어지거나 부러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디 없는 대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대나무는 약한 바람에도 휘어지거나 부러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나무에 마디가 없으면 대나무가 제대로 크거나 성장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도 이런 마디가 필요합니다. 사람이 단지 오래 산다고 좋은 인생을 사는 것은 아닙니다. 부귀와 장수를 누리는 것만으로 좋은 인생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때로 자주 멈추고 반성하면서 인생의 매듭을 하나하나 만들면서 인생을 좀 탄탄하게, 그리고 인생의 방향을 바로 정해야 좀 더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성장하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을 자주 확인하고 또 강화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과 우리 인생 전부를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해가는 그런 수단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구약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양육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하나님을 향해서 성장하는 존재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오늘 하반기 첫 주일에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으로 이사야 마지막 장 66장을 읽었습니다. 이사야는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째 부분 1장부터 39장 말씀은 남왕국 유다가 망하기 전 주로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둘째 부분 40장부터 마지막 66장까지 말씀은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한 뒤에 그 이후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특히 나라가 망한 지 70여 년이 흘러서 예루살렘은 완전히 폐허가 되고 일부 살아남은 유대인들이 바벨론에서 70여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느라고 완전히 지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사야 40장 1절을 보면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40장 1절 말씀이 40장 이후 말씀 전체를 요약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 이후 말씀을 위로의 책이라고 부릅니다. 황폐한 예루살렘, 그리고 포로 생활에 지친 유대인들을 위로하는 책이 바로 이사야 40장 이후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사야 66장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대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예루살렘 성을 어머니로, 또 바벨론에서 오랫동안 포로 생활하던 사람들은 그 예루살렘의 자녀로 묘사하는 점을 주목해서 보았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10절을 보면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또 예루살렘을 위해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예루살렘과 함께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과 예루살렘을 위해서 슬퍼하는 사람은 같은 사람입니다. 그들은 바벨론에게 망한 남왕국 유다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바벨론 군대의 침략으로 나라가 망하고 예루살렘 성이 처참하게 파괴되고 불타버린 것 때문에 슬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그 무너지고 황폐해진 성을 보면서 슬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예루살렘과 함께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황폐한 예루살렘 성이 다시 회복되고 예루살렘을 사랑하던 사람들이 큰 기쁨을 얻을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어지는 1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네, 이 11절을 새 한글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위로가 되는 예루살렘의 가슴에서 너희가 젖을 빨아먹고 배부를 것이다. 예루살렘의 잔뜩 부푼 가슴에서 젖을 빨아먹고 원기를 회복할 것이다. 네, 이 구절에서 알 수 있듯이 예루살렘은 아기에게 젖을 먹이는 어머니로 묘사하고 있고, 그리고 바벨론에서 오랫동안 포로 생활하던 유대인들은 그 어머니의 품에서 젖을 빠는 아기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포로 생활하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그들의 어머니 예루살렘 품에서 젖을 빨며 배부르고 또 힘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대로 황폐한 예루살렘 성이 재건되고 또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던 유대인들은 해방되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새로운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제 이런 생활을 마치 아기가 태어나서 어머니 품에서 젖을 먹으며 성장하는 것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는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중에 새로운 민족으로 다시 태어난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오랫동안 포로 생활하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대인들은 마치 아기가 새로 태어나서 새로운 생활을 하는 아기 같은 사람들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66장 6절부터 9절 말씀을 보면 그것을 좀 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66장 6절부터 9절은 황폐한 예루살렘 성을 위로하는 말씀인데요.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파괴한 후에 예루살렘에는 사람이 살질 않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예루살렘은 점점 더 폐허가 되고 그렇게 폐허가 된 채로 수십 년이 지나갔습니다. 근데 그 모습이 마치 자녀가 없는 과부와 같은 절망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신은 아기를 낳게 해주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황폐한 예루살렘으로 하여금 아기를 낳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것도 잉태하는 수고도 없고 해산하는 고통도 없이 하루아침에 자녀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대로 그 예루살렘을 위해서 아기가 태어납니다. 그렇다면 그 아기가 누구이겠습니까? 그 아기는 바로 바벨론에서 오랫동안 포로 생활하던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이 바벨론에서 해방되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 예루살렘의 자녀들 같은 존재가 됩니다. 남왕국 유다가 망한 뒤에 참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살아남은 사람들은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서 살아가느라고 대부분 다른 민족에게 동화되어서 유대인 정체성을 다 잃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소수 유대인들을 보존하십니다. 특히 그들을 바벨론에서 모여서 살게 하시고 거기서 율법을 공부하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비록 수천 명밖에 되지 않는 소수이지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백성 또 유대인이라는 정체성을 잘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예루살렘이 하루아침에 아주 많은 자녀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황폐한 예루살렘 성을 회복시키시고 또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던 유대인들을 해방시키시고 돌아오게 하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하여금 바벨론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을 잘 돌보게 하십니다. 실제로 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말씀대로 포로 생활하던 유대인들은 해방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섭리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과 성전을 재건하고 그 예루살렘에서 활기차게 새로운 생활을 시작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해방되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대인들을 갓 태어난 아기처럼 여기시고 그들을 예루살렘을 통해서 먹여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양육하신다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어머니 같은 하나님, 우리를 당신의 사랑스러운 자녀로 여기시고 먹이시고 입혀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앞서 봉독한 11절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 어머니 같은 예루살렘의 품에서 젖을 빨아먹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12절 하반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12절 하반절 말씀 제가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그 성읍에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새 한글 성경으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젖처럼 빨아먹을 것이다. 너희가 등에 업혀 다니며 무릎 위에서 흔들리며 귀염을 받을 것이다. 네, 갓 태어난 아기 같은 이 유대인들이 어머니 예루살렘의 품에서 젖을 빨아먹고 또 어머니 등에 업혀 다니고 어머니 무릎 위에서 귀염을 받으며 놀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13절을 보면 좀 더 분명하게 하나님을 어머니와 같은 분으로 묘사합니다. 13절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네, 어머니가 자녀를 위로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위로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보면 예루살렘만 어머니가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 이 유대인들의 어머니 역할을 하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사용하여 당신의 백성을 낳으시고 양육하시는 분이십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대인들은 참 어려운 여건에서 살았습니다. 그들은 생존하는 것조차 쉽지 않은 그런 어려운 환경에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그건 기적이나 다를 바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예루살렘 성은 사실 허술하기 짝이 없었고 예루살렘 성전은 초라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돌아온 유대인들을 배부르게 먹이고 편안하게 살아가게 하기에는 이 예루살렘이 부족한 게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여건에서도 돌아온 유대인들은 포기하거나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성전을 중심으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생활을 시작했고, 그 결과 그들은 그 이전 솔로몬 시대에 지어진 그 성전을 중심으로 생활했던 조상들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민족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에 구약 성경이 만들어지고 그 이전 시대보다 훨씬 더 충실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어머니 같은 하나님의 사랑 덕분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민족은 바벨론에게 망한 뒤에 역사 속으로 그냥 사라져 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와 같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가 그의 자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끝까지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 태어나고 또 성장해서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이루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물론 그들이 그리스나 로마 같은 강하고 거대한 나라를 세우지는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실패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대한 나라를 이루어야 성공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소수민족, 약소국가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구약 성경을 만들고 보존하고 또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특히 그들을 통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세계 어느 민족도 해내지 못한 큰 일을 해냈습니다. 이것이 다 어머니 하나님의 사랑 덕분입니다. 어머니 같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보호하심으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게 하신 어머니와 같은 분입니다. 우리는 그 어머니 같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그 어머니 하나님의 사랑은 다함이 없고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닮은 존재로 성장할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2025년 하반기를 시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에 꼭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서 하나님을 향해 성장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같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기에 결코 패배하거나 허망하게 망하지 않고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성장하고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삶의 환경이 험하고 또 우리가 이룬 것이나 쌓아놓은 것이 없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실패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해 가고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2025년 하반기를 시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머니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예요. 어머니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성장하고 있고 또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에 깊이 새기십시오. 그러므로 그렇게 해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거룩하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험한 세상에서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길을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머니 같은 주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들이 오니 우리가 실패할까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하나님으로 완전히 닮은 존재로 성장하기까지 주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고 우리를 이끄시오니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으로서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게 하옵소서. 어머니 같은 주님의 사랑을 받아 거룩한 사람으로 나날이 성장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